이런 logline으로 내가 스토리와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놓고 쭉 이어서 가지 않다 보면 이게 어느 순간 개미가 아기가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상황을 좀 막아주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만화 저희 반에서 이제 가르치고 있는 친구들 최근에 이제 스토리 연습을 좀 시키고 있는데 그걸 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잘 적힌 글을 연습으로 좀 시키거든요. 일단 연출이라고 하면 내가 머릿속에 떠오른 정보들이 있죠. 그러면 그 정보가 이제 사건과 캐릭터 이 상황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이런 것들을 사실은 내가 만든 이야기조차 논리라든지 해석의 여지에서 조금 미완성된 내용들이 되게 많을 수가 있어요. 완성된 글을 줘요. 예를 들면 소설의 어떤 한 파트 있죠. 소설의 일부를 주거나 아니면 소설의 내용을 다 준 다음에 이거를 각색을 해서 만화 연출로 녹이는 연습을 하거든요. 근데 요거를 하다 보면 의외로 어려운 게요. 무엇을 그리냐가 포인트가 아니라 무엇을 버릴까가 생각보다 어려워요. 그렇지 않아요? 이게 연출 만화 몇 페이지라도 그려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내가 넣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너무 많은데 그 안에서 어떤 부분은 분명히 버려야 만화가 진행이 되거든요. 그래서 생각보다 무엇을 뺄지, 어떤 장면과 어떤 에피와 어떤 것들을 버려야 완성을 할 수 있을지 이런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. 그래야 내가 하고 싶은 핵심적인 이야기가 잘 전달이 돼요. 근데 처음에 보통 연출 짤 때 제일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짠 이야기지만 나도 이해가 안 됨. 진짜 이상하잖아요. 이 문장만 보면 아니 왜 내가 짠 이야기인데 내가 몰라? 라고 생각하지만 이거 창작으로 한 번씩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쵸? 나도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설명이 글로도 안 돼요. 뭘로 안 되냐면 그림도 안 되지만 글도 안 되는 거죠. 여러분, 고요 속의 외침이라는 예전 고전 게임 아세요? 그 예능에서 했던 게임인데 그게 뭔 내용이냐면 이 사람이 이제 막 이 사람을 돌려 세워요. 돌려 세운 다음에 이 사람이 이제 헤드셋에서 엄청 시끄러운 음악이 막 나오고 있는 거죠. 무슨 말인지 하나도 소리가 음성으로는 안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막 외치는 거예요. 개미 막 이러면은 이 사람이 애기 막 이렇게 <laughs> 아 애기 오키 오키 말하고 <laughs> 이제 이 사람이 다시 돌아서 이 사람은 돌려 세워요. 애기. 그리고 이 사람이 오키 오키. 다시 이 사람을 또 돌려 세워서 아귀. 그러면 아 오키 오키 아기 막 이런 거죠.
꼭 그 출연진들이 아, 알아들었다면서 맨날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자신만만하게. 근데 들어보면 다 틀려. 진짜 재밌는 게 내가 짠 스토리를 내가 나한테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그 이야기를 정리를 하면서 또 이해가 좀 안 돼 있고 이게 또 그래서 또 그림으로 바꿔잖아요. 그러면 내가 원래 최초에 표현하고 싶었던 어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얘를 계속 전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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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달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전달을 했는데 이 처음에 요 내가 생각했던 거는 이 둘이 구원 서사예요. 근데 마지막에 가면은 둘이 싸운 얘기가 그냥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변질돼 버리는 <laughs> 그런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거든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처음부터 전달을 잘못해서 내가 나한테 전달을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없애는 연습을 하려면 내가 생각했던 의도했던 것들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정말 잘 쓰여져 있는 글을 토대로 거기서 약간의 각색만 더하는 거죠. 약간의 각색을 쳐서 그거를 토대로 짧은 만화를 그려보는 거죠. 재밌는 게 같은 문장을 가지고 한 대여섯 명이 돌려보잖아요. 그러면 각자 꽂히는 부분들이 좀 달라요. 어떤 사람은 우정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좋아하면서 잘 그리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고, 인간관계에서도 갈등을 좀 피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좀 무난하게 스토리를 짠다든지 그런 식으로 각자 갖고 있는 개성이 의외로 이 제한된 상황이 주어지면 오히려 되게 폭발적으로 나의 개성이 도드라져요. 그래서 짧은 만화 그리기를 한번 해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각자의 개성이 오히려 드러나요. 그래서 지금 학원에서 하고 있는 방법 중에 뭘 하고 있냐면, 여러분 책 중에 엄청 얇은 소설책이 있거든요. 소설보다라는 시리즈거든요. 한 이야기 30페이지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토대로 만화를 먼저 그려보는 연습 해보시면 좋아요. 각색을 해보는 거죠. 어떤 한 파트나 내용이나 이런 것들로 가지고 조금 조금씩 바꿔보는 거죠. 책을 좀 읽어보시면서 요게 한 이야기당 30페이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시간이면 사실 요 한 권을 다 후루룩 읽거든요. 요게 3편 정도 담겨져 있는데 도서관에도 아마 있을 거예요. 이게 매년 시리즈로 나오는 책이라서. 그래서 조금 더 연출에 있어서 공부를 좀 해보신다 그러면 기본적인 연출에 필요한 내용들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우리가 스토리를 짜는 거는 익숙하죠. 근데 logline이라는 게 좀 어색하거든요. logline이라는 거는 한 줄로 요약한 스토리예요. 땡땡땡이 땡땡땡 하는 이야기. 예를 들면 여러분 최근에 봤던 케데헌 <laughs> 얘기를 해보면, 여러분 케데헌 보신 분들 지금 요 문장의 양식에 맞춰서 한번 적어볼 수 있어요. 여러분 같이 해보죠. 제가 다른 예시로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면, 멸시를 받는 동족인 호빗 프로도가 절대 반지를 버려서 세상을 구하는 이야기. K-팝 스타들이 무대를 굽판 삼아 마귀를 때려잡는, 좋네요. K-팝 스타 헌트릭스가 노래를 무기 삼아 악귀를 잡는 이야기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인공이 있고 사건이 있는 땡땡땡이 땡땡땡 하는 이야기일 때 대체로는 헌트릭스가 어떤 수식어를 받아서, 예를 들면 멸시를 받는 종족인 프로도가 절대반전시켜서 하는 이야기라는 사건에 대한 내용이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한 것처럼 주인공이 있죠. 그래서 이 주인공과 사건이 들어가고 반드시 여기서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데 그게 형용사. 이 주인공이 어떤 주인공인지 이게 포인트거든요. 예를 들면 여주와 남주가 사랑하는 이야기 이러면 그냥 뻔한 러브스토리잖아요. 근데 이야기가 재미가 있어지려면 예를 들면 남주와 여주가 사랑을 하는데 그 남주와 여주가 가문이 철천지 원수예요. 다 아시죠? 로미오와 줄리엣. 그러면 요게 이 형용사가 들어감으로써 주인공이 남주와 여주가 서로 사랑하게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인데 그게 왜 재밌냐면 철천지 원수이기 때문에 이 형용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재밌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주인공이 뭐뭐 했다라는 거 자체는 재미가 없죠. 근데 이 주인공이 예를 들면 고독함을 너무 크게 느끼는 친구인데 그 친구한테 친구가 생겼다. 그러면 그거 자체로도 하나의 사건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logline을 꼭 정리를 해보시는 게 좋은데, 왜냐하면 여기서 설득력이 생기거든요. 그 설득력, 아까 봤던 요거 있잖아요. 여기서 개미가 됐다가 아기가 됐다가 악귀가 됐다 이게 아니라 내가 초반에 요 내용을 잘 만들어만 도우면 얘네들이 이런 게 없이 개미가 계속 개미가 되는 거죠. 오키 오키 개미 오케이 알았어 요런 식으로. 근데 이런 logline으로 내가 스토리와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놓고 쭉 이어서 가지 않다 보면 이게 어느 순간 아까 봤던 것처럼 개미가 아기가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상황을 좀 막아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창작으로 짜실 때는 줄거리도 있겠지만 줄거리뿐만 아니라 꼭 저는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logline을 꼭 짜보셔라. 이야기의 설득력을 좀 만들어주려면 이 logline으로 정리가 돼 있으면 돼요. 그래서 아까 그 얘기했잖아요. 나도 내가 짠 이야기지만 이야기가 정리가 안 된다라고 할 때는 대체로 logline이 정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 logline부터 정리를 해보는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